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방콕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건강과 관련하여 홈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체지방 체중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1월부터 간헐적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체지방 체중계로 체지방과 근육량을 체크하며 진행하고 있답니다. 현명한 다이어트는 단순한 체중 감량보다는 체지방과 근육량을 목표로 하는 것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는지요? 자, 그럼 우선 낯선 용어에 대해 알아볼까요? BMR은 기초대사량인데요. 정적인 상태에서 우리 몸이 소화할 수 있는 열량을 의미합니다. 기초대사량은 신체의 크기, 신체 구성 성분, 성별, 호르몬, 연령, 기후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기초대사량이 높을수록 소화할 수 있는 열량도 커지면서 쉽게 살이 찌지 않습니다. BMR을 증가시키는 방법은 근력운동밖에 없습니다. 신체 내 근육량에 비례해서 BMR은 증가하거든요. BMI는 체질량 지수예요. 체중을 신장의 제곱으로 나눈 값이죠. 이 계산값을 바탕으로 비만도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BMI 18.5에서 23이 정상 체중입니다. BMI는 근육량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BMI가 같더라도, 즉 같은 키와 몸무게를 가진 사람이 각각의 체성분, 지방량, 근육량 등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체지방 체중계를 사용하면 스마트폰 앱으로 체중이 누가 기록되니 편리하게 체중 변화를 관찰할 수 있어요. 체지방, 근육량, BMR, BMI 등을 모두 누가 기록하여 데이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강검진 때 측정하는 인바디 결과와 검사 수치가 거의 동일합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여러 제품을 검색하여 비교해보고 최종 구매 결정한 건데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그다지 부담되지 않아요. 35,000원에 구입했어요. 체중뿐만 아니라 근육량, 체지방량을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사용 방법은 해당 제품의 사용 설명서를 참고하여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해서 어플을 설치하고 측정 시 스마트폰의 블루투스를 켜고 책상 위에 올려놓습니다. 맨발로 체중계에 올라가 측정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럼 검사 결과가 바로 화면에 뜹니다. 측정은 주 1회 일정한 시간이 좋은데요. 저는 목요일 아침 공복인 상태에서 측정합니다. 이렇게 규칙적으로 측정해야 데이터를 비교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측정 상황과 측정 결과를 영상으로 보실까요?
자, 체지방 체중계 사용 영상을 보시니 어떠신가요? 체중 관리는 기본이고 체지방, 근육량 등을 함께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체지방 체중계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소개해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